전국의 미용업 총 사업체 개수가 20년도에 17만 개에서 23년도 18만 개까지 적은 폭이어도 매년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업종별 평균 영업기간도 보면 미용업이 꽤 긴 시간 동안 유지한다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전망이 좋은 미용업 창업을 할 땐 종합미용면허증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이번 영상을 통하여 종합미용면허증 취득 조건과 가장 쉽게 취득할 수 있는 방법, 절차까지 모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영상 볼 필요 없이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충분하실 거예요. 헤어, 네일, 메이크업, 피부 꾸밀 건 많은데 그때마다 매번 다른 샵을 가는 건 소비자 입장에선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런데 하나의 샵에서 해결이 가능하면 당연히 그 가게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요즘엔 샵앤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샵앤샵이란 매장 안의 매장이라는 뜻으로 하나의 업장 안에서 두 개 이상의 분야를 다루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피부 관리 해주는 곳에서 왁싱을 해준다거나 네일 아트 해주는 곳에서 속눈썹 케어를 해주는 것처럼요. 그런데 샵앤샵을 창업을 할 땐 이 부분을 놓치고 넘어가면 내 소중한 가게가 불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샵 대표자는 종합미용 면허를 소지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지금부터는 미용 면허증의 취득 조건과 자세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종합미용면허증은 미용업의 모든 분야를 다 다룰 수 있는 면허인데요. 총 4가지 조건 중 한 가지를 갖추면 시험 없이 바로 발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미용 관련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자. 두 번째, 전문대 미용학과를 졸업한 사람. 세 번째, 학점은행제 미용 전문학사 취득한 사람. 네 번째, 미용 자격증 4개 분야를 모두 취득한 사람. 이제 와서 학위를 취득하는 건 부담되니까 당연히 자격증을 따는 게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필기에 실기시험까지 준비해야 되고 학원비에 재료값까지 하면 평균적으로 2, 3개월에 150만 원 이상 들어간다고 해요. 그런데 이거를 하나가 아니라 4개나 따야 되니까 시간과 비용적인 손해가 오히려 큰 거죠. 그래서 차라리 학위를 취득하시려는 분들이 더 많은 편이고 고등학교나 대학을 다시 다닐 수는 없으니까 학점은행제를 통해 미용 전공 학위를 취득하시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온라인 과정이기도 하고 한 학기 학비가 학원비보다 덜 들어가거든요. 그럼 지금부터는 학점은행제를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설명을 드릴게요. 학위를 받기 위해선 졸업 기준으로 정해진 총 학점만 채워주시면 되는데 최종 학력에 따라서 기준치가 달라집니다. 고졸이라면 전공 45, 교양 15학점을 포함해서 총 80학점까지 이수한 뒤에 전문학사를, 대졸 비전공자라면 전공으로만 36학점을 이수한 뒤에 타전공 전문학사를 취득해 주셔야 합니다. 일반 학점이라는 것도 들어보셨을 텐데 학위를 취득할 때 꼭 필요한 점수는 아니기 때문에 전공, 교양, 총 학점 이렇게 세 가지만 잘 신경 써주면 됩니다. 그런데 미용 전공이면 실습이나 실기 수업도 있을 텐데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는 건가 싶으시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부 실습 과목들이 있기는 하지만 이론으로만 진행되는 과목도 많습니다. 자세한 전공 과목 종류는 진흥원 홈페이지 표준교육 과정에서 전문학사, 미용 전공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쭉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이 화면은 온라인, 오프라인 과목이 한 번에 조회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 100% 온라인으로만 진행되는 수업만 쏙쏙 골라서 보고 싶다면 교육훈련기관 조회에서 유형을 원격교육으로, 전공을 미용학으로 조회해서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공 필수 과목을 포함해서 100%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는 과목이 꽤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업이 있거나 창업 준비를 하면서 동시에 학점은행제를 하셔야 된다 하더라도 무리 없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학점은행제를 알아보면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병행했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같은 시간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학점을 더 많이 모을 수 있기 때문에 기간 단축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주로 병행을 해주시는데요. 그런데 이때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우선 자격증을 병행하신다면 전공학점으로 인정되는 건 미용장, 이용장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건 응시하려면 경력이 정말 많이 필요해요. 웬만해서는 취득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대신 일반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 딱 한 개 병행이 가능하고 보통 매경 테스트, 텔레마케팅 관리사, 테셋이라는 걸 취득하시는 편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독학사를 병행하신다면 전공학점으로 인정되는 과목은 없고 전부 다 교양 아니면 일반으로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과목 종류는 독학학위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시험 일정이 많지 않기 때문에 스케줄을 잘 고려해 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대졸이라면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대졸은 전공으로만 36학점을 이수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이나 교양학점을 채운다면 시간 낭비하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전공 자격증 둘 중 하나를 병행하는 게 아니라면 100% 온라인 강의로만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학점을 채웠을 때 고졸 기준 평균 3학기, 대졸 기준 평균 2학기 만에 학위를 취득하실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런데 학점을 다 채웠다고 해서 바로 학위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학점은행제도 대학교처럼 1년에 2번, 2월 말, 8월 말에 학위를 받을 수 있고 졸업 예정자 자격으로는 면허증 신청이 안 되기 때문에 학위증이 나온 다음에 가능합니다. 미용 면허증 신청은 구청에서 직접 가능하고 가실 때 준비하셔야 되는 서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미용사 면허증 신청서, 두 번째, 정신질환자가 아니라는 의사 진단서, 세 번째, 약물 중독자가 아니라는 의사 진단서, 네 번째, 6개월 내에 찍은 증명사진 1장, 다섯 번째, 학점은행제 학위증명서, 총 5가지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신청 시 수수료가 5,500원 들어가니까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에서 종합미용 면허증의 중요한 포인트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창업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위해선 창업의 형태 결정, 입지 선정, 점포 계약, 인테리어 등등 준비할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면허증을 취득하는 것만이라도 학점은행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있는 상담 링크를 통해 연락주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